커플 논쟁 테스트? <laughs> 재밌겠다. 깻잎 논쟁. 아, 근데 이거는 여러분, 아, 이거는 나 진짜 궁금하긴 해. 여러분은 깻잎 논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밥 먹는데 내 애인이 내 친구의 깻잎을 떼기 쉽게 젓가락으로 도와준다며 첫 번째, 기분이 나쁘다. 두 번째, 상황에 따라 다르다. 세 번째, 괜찮다. 저는 상관없거든요. 그냥 그 정도야 뭐 잡아줄 수 있지. 상관없어요? 저도 상관없는 편입니다. 사실 친구가 거의 초면이면 뭐지 싶겠는데 셋이 친구면야 뭐 노상관. 저도 괜찮아요 이거는. 케이크 논쟁. 애인이 케이크를 조각내어 배분하는데 친구에게 먼저 조각 케이크를 나눠준다면 이거는 살짝 좀 그런데? 나 잠시만요. 저 이거는 조금 기분이 나빠요. 왜 나를 먼저 안 챙겨? 아니 당연히 맛있는 거는 나를 먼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왜? 왜 내 친구를 먼저 줘? 싫어요. 기분 나빠. 그런 논쟁. 식당에서 내 친구가 멀리 있는 반찬을 힘들게 먹고 있다. 그걸 본 내 애인이 반찬 그릇에 집어서 가까이 가져다 준다며. 아, 이거는 뭐 괜찮아요. 이 정도는 이해하지. 나라도 그러지 이거는. 나라도. 이게 괜히 이렇게 힘들게 막 일어나서 막 멀리 있는 거 집다가 막 뭐라 막 물이라도 막 엎그러면 어떡해. 이거는 완전 괜찮아요. 롱패딩 논쟁. 내 친구가 롱패딩의 지퍼를 잘 못 올리고 있다. 그때 내 애인이의 친구의 지퍼를 올려준다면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. 상당히 이거는 안 돼요. 이거는 안 될 말이야. 봐봐. 이게 제가 전에도 한번 말을 하긴 했는데 이거 롱패딩 올려주는 행위 자체가 일단 너무 다정해요. 봐봐. 내 친구는 가만히 서 있고 내 남자친구가 그 뭐지? 약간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그 내 친구보다의 눈높이가 또 낮아져. 낮아진 상태에서 지퍼를 이렇게 쭉 올려준다 봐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몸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훑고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올려주는 행위가. 이건 안 된다고. 이거는 죽는 거야 그냥. 나 갑자기 화가 나네 진짜. 다음, 택시 논쟁. 술자리를 마치고 각자 집에 가야 하는 상황. 나는 집이 근처라 걸어가려고 한다. 근데 내 친구와 애인이 같은 방향이어서 택시비도 아낄 겸 같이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한다. 싫어요. 이거 안 돼요. 안 돼, 안 돼요. 일단은 전제가 술자리를 마치고예요. 이게 전제 상황이 술자리가 끝난 상태야. 술이 생각보다 위험한 친구거든요. 그러니까 술을 안 마시고 남녀가 그 좁은 공간에 들어가 있다는 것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더군다나 술까지 마신 상태에서 간다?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술에 만취해가지고 어깨에 기대고 아니 어깨에 기대 나 지금 화가 나가지고 말도 안 나와. 어깨에 기대서 누우면 어떡해? 내 친구가 내 남자친구 어깨에 기대서 누우면 어떡하냐고. 그년이 진짜 술에 취한 건지 술에 취한 척하는 건지 어떻게 아냐고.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안 돼요. 아니 차라리 우리 집에서 자고 가. 아니 굳이 집에 가야 돼? 아니 나 우리 집이 근처라며.
그럼 내 집에서 자고 가면 될 거 아니냐고. 아니면 택시를 타고 집에 가더라도 나를 집에 보내놓고 택시를 타고 집에 가야지. 아, 나 갑자기 나 고혈압 오는 것 같아. 저 지금 저혈압 약간 치유됐어요. 나 저혈압 좀 치유된 것 같아. 인터넷이 이렇게 건강에 좋습니다. 제 혈압까지 챙겨주는 인터넷 역시 인생 최고. 자, 이벤트 논쟁. 기념일에 애인이 깜짝 이벤트를 해주었다. 알고 보니 애인과 내 친구가 일주일 동안 몰래 연락하며 준비한 것이었다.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요? 이거는 뭐 사실 크게 크게 막 신경 쓰이고 그러진 않는데? 이거는 뭐 괜찮아요. 목적이 나를 위해서 그 과정도 나쁜 행동이 없었다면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단둘이서 10일 동안 준비했는데? 근데 그게 나를 위해서잖아요. 나를 위해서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. 상황에 따라서. 그러다 눈 맞았으면? 아니 나를 위해서 이벤트를 해주는데 둘이 눈이 맞아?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지금 내 이벤트 준비하다가 지금 둘이 사랑에 빠진 거야? 아니, 일단 넘어갔으니까. 일단 넘어갔으니까. 자, 다음 새우 논쟁. 셋이 뷔페를 갔는데 내 애인이 새우를 까서 내 친구에게 줬다. 이거는 전제가 있습니다. 이 새우 깐 거를 나한테 먼저 주고 나서 내 친구한테 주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나한테도 안 줬는데 제 친구한테 주는 거는 문제가 돼요. 그래서 이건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나한테 주고 내 친구한테 주는 거는 상관이 없지. 근데 나도 안 줬으면서 내 친구한테 먼저 준다? 미친. 다음 술자리 논쟁. 내 집에서 셋이서 술을 먹다가 내가 먼저 취해 방으로 들어갔다. 이후 애인과 내 친구 단둘이 술을 계속 먹고 있다? 왜? 왜 단둘이 술을 계속 마시죠? 그러니까 내가 방에 들어갔는데 왜 술을 계속 둘이 마시고 있어? 내가 들어갔으면 날 따라 같이 들어와야지, 남자친구는. 그럼 취할 때까지 마시지 말던지. 아니 취할 때까지 마시지 말아야지? 그 취할 때까지 안 먹였어야지 나를. 나한테 절제하라고 남자친구가 했었어야죠, 자제를. 날 자제시켰어야지. 먹지 말라고 해도 먹더만? 야! 너가 뭘 알아? 너가 뭘 알아? 어? 아니 그럼 봐봐요. 반대로 생각을 해봐요. 자, 반대로 생각을 해봐. 셋이서 술을 먹는데 본인이 방에 들어갔어요. 근데 둘은 계속 술을 마시고 있었던 거야. 한 공간에서. 어? 다른 사람이 있는데도 아니야. 그냥 내 집에서. 아니 뭐 술집이나 이런 데면은 상관이 없는데 셋밖에 없는 공간에서 내가 사라졌어. 그러면은 남자친구는 날 따라와서 들어와야지 같이. 어? 그냥 그 자리를 끝내는 게 정답이지. 그치? 그게 정답이지. 어차피 그냥 친구도 아닐 거고 절친일 텐데 그런 전제 조건이 없잖아. 그런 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 거지. 그냥 그 친구가 절친이면은 상관이 없는 거고. 저는 안 돼요. 저도 절친이면은 상관없어요. 절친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냥 일반 친구라는 생각하에서는 안 돼요.
들어갔으니 정리하고 방으로 들어가면 만점. 그치. 그럼 만점이지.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해는 해 나도. 한창 이제 술 분위기가 올랐을 때 나는 술을 더 마시고 싶은데 아니 애인이 가서 잔다고 하면은 솔직히 아쉬울 것 같긴 해요. 저라도. 나라도 아쉬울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정리할 것 같아요. 나는 걔가 아무리 나랑 친한 친구여도 저는 정리합니다. 왜 저는 그냥 술을 계속 마시는 것보다 전 남자친구랑 둘이 있는 게 더 좋거든요. 그냥 남자친구랑 둘이 있는 게 더 좋아요. 술 마시는 것보다. 자, 다음 거 테스트 2 립밤 논쟁. 추운 겨울날 친구가 내 애인의 립밤을 빌려 쓴다고 하면 내 애인의 립밤을 왜 네가? 이거는 친구가 또라이 아니야? 아니 이거는 친구 이 미친년이네 이거? 야! 너 뭐야? 너 내 남친 좋아해? 이건 절대 안 되지. 저거 정신이 나갔네 쟤는 그냥. <laughs> 머리 아파. 저것들은 셋이서 못 걷고 못 놀면 뭐 죽기라도 하나? <laughs> 30점. 애인이 내 친구와 친하게 지내는 건 좋음. 맞아. 내 친구와 친하게 지내는 건 좋은데 친하게 지내는 것까지야. 그 이상은 절대 안 돼.